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잡혀 돌아가신 후에 제자들은 너무나 두렵고 떨렸어요. 제자들은 무서워서 가서 숨었어요. 그러나 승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길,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성령님이 오시기까지 이곳에 있으라. 제자들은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 그리고 그들이 또한 모여서 기도하는 어느 날 성령이 오순절날 강림하셔가지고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이 권세를 받고 능력을 받아서 각자 각자의 온 유럽의 난 곳에 각 지역의 방언으로 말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막 큰 소리로 선포하고 떠들어대니까 수많은 주변 사람들이 몰려들어가지고 이 일이 어찌 된 일이냐? 어떻게 저 사람들이 우리 지역에 말을 하는가? 어떻게 저 사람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가? 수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그리고 의아해서 점점점 많이 몰려들었어요. 그때 베드로가 일어서 설교합니다. 너희들이 잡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메시아 되고 그분이 우리의 생명 되시는데 너희들은 그분을 잡아 죽였다. 그들이 예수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가슴이 찔렸어요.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여러분, 참 우리 인간이 말입니다. 죄를 짓는 건 나쁜 일이에요. 그러나 더 나쁘고 더 악한 사람은 뭔지 아십니까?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자입니다. 양심에 화인 맞았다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화인 맞았다는 것은 뜨거운 불 같은 그러한 것으로 지지면, 뜨거운 인두로 지지면 피부가 타서 나중에 그 피부가 딱딱한 콜로이드성 피부가 돼가지고 바늘로 찌도 감각이 없어요. 여러분 가지가 회개하지 않는 양심, 화인 맞은 양심은 바로 그런 양심이 돼버린단 말이죠. 처음에는 조그마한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앞에 예민한 사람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하나님, 내가 이 죄 때문에 정말 내 가슴이 아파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서. 그러다가 나중에는 계속적으로 그 죄를 반복하고 반복하다가 나중에 죄가 더 커져. 처음에는 볼펜 한 자루 훔치던 사람이 나중에는 남의 휴대폰 훔치더니 나중에는 보석을 훔치고 나중에는 사람까지 죽이는 이러한 일을 하면서도 양심이 화인 맞으면 회개하지 않아서 결국은 멸망으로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찌할꼬 회개하는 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삶에 회개의 마음이 일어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도 아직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진 것이 나쁜 것이 보다도 회개하지, 회개하지 않는 것은 더 나쁜 일이요. 그것은 멸망에 이르는 길인데 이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가슴을 치면서 그들이 외칠 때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세례를 받고 주님과 동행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주님의 사람이 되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그때 하루에 삼천 명이라는 사람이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앞에 돌아왔어요. 베드로가 그 뒤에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성전 미문 앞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자가 있었어요. 그가 많은 사람 앞에 자기가 일을 못하니까 벌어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다른 사람의 가족들이 그를 데려다가 미문 앞에 성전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 앉혀놨어요. 왜? 구걸해서 돈 벌어오라고. 여러분, 참 치사한 것이 남에게 손 벌리는 일 아닙니까? 그 사람들 그렇게 하고 싶었겠어요? 벌어먹을 힘이 없었다 이 말이에요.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 한 푼 주세요, 한 푼 주세요. 그때 베드로가 지나가 제자들이 지나가는데 그들에게도 한 푼 달라고 손을 내밀어요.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사도들이 무슨 돈이 있어요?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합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어 그를 일으켰더니 그가 다리에 힘이 얻어가지고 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드디어 걷기 시작하더니 나중에 뛰어다니면서 온 성전마당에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 지체장애자는 돈이 있어야 먹고 사는 줄 알았어요. 돈을 구걸했어요. 그러나 사도들은 그 돈을 필요한 그 사람의 삶에 근본적으로 가장 필요한 일을 한 번에 해결해 버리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한 번에 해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성전 안에 소동이 일어나더니 유대인 지도자들이 그것이 안타, 아니 꽂고 시기 질투심이 나가지고 제자들을 잡아 가져다가 너희들을 예수 이름으로 아무것도 전하지 말라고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군중이 두려워서 풀어주었는데 그들이 돌아와서 제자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내용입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제자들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일어나고 있고 그들은 두려움과 떨림과 여러 가지 공격의 앞에서 많은 문제가 있지만 그때 하나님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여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첫 번째 무엇이 일어나기를 원해요? 대적에 대해서 보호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하나님, 그냥 구경만 해주세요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까? 하나님, 우리가 공격당하고 우리가 어려움 당하는 거 그냥 구경만 하세요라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소서. 즉 하나님이요, 저 수많은 대적의 세력으로부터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은, 예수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하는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싫든 좋든 이미 전쟁터에 내몰린 자들이라 이 말이에요. 전에는 우리가 다 죄의 종이기 때문에 죄를 지배하는 사탄이 우리를 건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돼지를 갖다가 너 왜 이렇게 살만 디룩디룩 찌니? 너 운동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돼지를 내몰아가지고 운동해서 근육을 키우고 돼지가 못 먹게 홀쭉하게 만들어요? 잘 먹으면 너 잘 먹는다. 여기 더 갖다 먹어라. 너 물 목도 마르니? 야, 여기 있다. 야, 왜 뛰지 마, 뛰지 마. 살 빠져. 더, 더 살쪄라, 살쪄라. 왜 그렇게 돼지가 편안하게 해줄까? 잡아먹으려고요. 저와 여러분이 편하면 그것이 좋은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끊임없는 공격이 있게 돼 있어요. 이 세상에서 예수 안 믿는 저 밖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볼 때 잘 먹고 잘 살고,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편안하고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즐거운 거야? 왜 나는 이렇게 예수 믿는데 괴롭고 왜 나는 이렇게 시험이 많아? 왜 나는 이렇게 도전이 많아? 때로는 그런 생각하시죠. 여러분, 그것을 부러워하면 우리는 큰일 나는 겁니다. 생명이 없는 자들에게는 그것들에게 대해서 절대로 악한 원수만 건들 필요가 없어요. 왜? 가만 놔두면 어차피 자기에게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위치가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악한 원수마귀가 그것을 빼앗겨가지고 시기 질투심이 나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하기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예수 믿지 않는 악한 종에게 속한 자들은 그냥 놔두면 되지만은 깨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을 끊임없이 공격해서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 마귀들의 공격이고 마귀들의 계략이고 지금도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자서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공격당한다면 얼마나 우리는 그 싸움에서 이길 승산이 하나도 없는 거죠. 마귀 사, 사자가 먹잇감을 사냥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슴이 한 마리 있다고 하십시다. 그가 풀을 뜯어먹으면서 고개를 들고 주위를 살피고 경계하면서 풀을 뜯어먹고 고개를 살피면서 고개를 들고 경계하면서 끊임없이 경계하면서 풀을 뜯어먹어요.
사자가 살금살금 다가갑니다. 몸을 숙이고 크, 저걸 잡아먹어야지 하는데 깨어있는 사슴은 그 다가오는 사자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 있어요. 귀를 쫑긋 세우고 온 감각을 세워서 혹시 누가 나를 대적할까? 그가 다가오는 사자를 발견 안 할 수가 없어요. 가까이 다가오자마자 그 사슴은 도망가서 먹잇감이 되지 않지만 깨어있지 못하고 너부대대 퍼져버리면, 야, 여기 맛있는 풀이 있네. 실컷 먹어야지. 아이고, 일어서서 먹으니까 힘들다. 앉아가지고 푹 주저앉아 먹자. 그래가지고 주저앉아 먹고 사슴 경계하지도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가오는 사자에게 잡아먹히고 마는 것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깨어있지 않으면 악한 원수마귀에게 결국은 잡아먹히게 되는 겁니다. 예수 믿고 나면 여러분 완전한 구원이 끝까지 갈까요? 착각하지 마세요. 예수 안에 있으면 그 구원은 완전하게 가겠지만은 우리가 악한 원수마귀가 와서 한 번 공격하고 두 번 공격하고 죄의 유혹에 넘어지고 나중에 세상적이 좋아서 세상으로 빠지다가 나중에 예수도 잃어버리고 믿음에서 떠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열 명의 처녀가 있어요. 신혼집에 신랑과 신부를 맞이하는 들러리로 열 명의 처녀가 선택이 되었어요. 하나님 믿는 백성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신랑이 신부가 늦게 오다 보니까 그들이 기름을 준비한 것이 떨어졌어요. 다 꾸벅꾸벅 졸며 자는데 자는 동안에 기름이 다 타가지고 등불이 꺼졌어요. 그런데 기름을 여분으로 충분히 준비하고 있는 다섯 명의 처녀는 신랑이 온다 맞으라 할 때 그들은 기름을 다시 부어가지고 신랑을 맞으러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등불이 다 꺼지고도 기름이 남아있지 않은 자들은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고 혼인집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기름이 뭡니까? 기름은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이 기름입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은 다 기름을 발라서 구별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별하는 것도 기름을 발라서 구별하고, 즉 우리가 기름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거룩한 성도로서의 삶을 사는 자들인데 나중에는 믿음도 떨어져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올 때 너희 가운데서 믿음을 보겠느냐고 말씀. 여러분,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한데요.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한 원수마귀가 끊임없이 공격하는데요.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이 편하게 그저 주일날 한번 와가지고 내가 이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예배드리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무장하지 아니하고 전신갑추지 아니하면 끊임없이 악한 원수마귀는 저와 여러분을 와서 우리를 도로 지 것으로 지옥으로 끌고 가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이 오늘의 이 믿음의 세태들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항상 하나님께 대한 기도는 주여 거룩한 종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기도하고 깨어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말씀을 증거하는 복음 전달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복음 전달자. 우리는 언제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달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은 평생 동안 복음 전달 한번 하지도 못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아니, 여러분 속에 생명이 있습니까? 내 속에 생명이 있는 자가 어떻게 생명을 나눠주지 못합니까? 내 속에 빛이 있는 자가 어떻게 어둠을 쫓아내지 못합니까? 여러분과 제 속에 정말 생명이 있는지, 여러분과 제 속에 정말 빛이 있는지 우리가 확실하게 안다면 어둠이 가는 곳에, 어둠이 있는 곳에 우리가 빛이 가면 그 어둠을 쫓아낼 것입니다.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두려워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하는 것이 괴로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속에 생명이 있다면, 우리 속에 빛이 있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 빛을 주지 않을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생명을 나눠주지 않을 수 있어요? 이천육 년도인가에 오래전 이야기죠 벌써. 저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미국의 애슐리 스미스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그 여인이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마침 집에 누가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었냐면 사람을 네 명이나 죽인 흑인이 그 집에 들어와가지고 이 여인을 인질로 잡았어요. 그 흑인은 감옥에, 감옥이 아니라 법정에서 도망왔어요. 그래가지고 수많은 경찰들이 그를 쫓고 쫓고 쫓다가 이 집에 들어갔는데 이 집에서 이 스미스란 여인을 인질로 삼아가지고 그 집에서 경찰과 대치하고 있어요. 경찰들은 걱정했습니다. 야, 사람을 네 명이나 죽인 저 사람이 저 여인 하나 죽이는 건 눈도 깜짝 안 할 텐데 저 사람 죽일까봐 지금 경찰들이 밖에서 대치하면서 그날 밤을 지새는데 이 애슐리 스미스란 여인은 걱정이 없어요. 이 흑인을, 이 브라이언 니콜스를 잘 대접을 합니다. 배고프냐? 먹어라. 그리고 막 음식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 브라이언하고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을 아느냐? 예수님을 아느냐? 내가 최근에 읽는 책이 하나 있다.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그 책을 소개해주면서 그 내용을 읽어주면서 봐라, 너와 나의 삶에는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한 목적이 있다. 네가 비록 사람을 네 명이나 죽이고 네가 사형을 당할지 몰라. 그러나 하나님이 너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을 것이고 네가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한다면 너는 용서받을 수 있다. 담대하게 이 여인이 네 명이나 죽인 살인범 앞에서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랬는데요, 그 여인의 복음 전도에 이 브라이언이라는 흑인, 그 잔인무도한 살인사람, 살인마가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새벽녘에 스스로 경찰 앞에 자수했습니다. 제가 여러분 앞에 사진까지 보여드리잖아요. 이 여인이 슈미스란 여인이요. 이 남자가 바로 브라이언 니콜스라는 사람. 보기에도 좀 은혜스럽지 않아요? 하, 여러분 담대한 겁니다. 왜 담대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부끄러워할 일도 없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두려워할 일도 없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말씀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 사람이 싫어할까봐? 하, 내가 이 복음 전하면 저 사람이 혹시 나에 대해서 오해할까봐? 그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므로 그 사람이 죽을지 살지 어떻게 알아요? 에스겔서에 보니까 우리가 악인에게 죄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아가지고 그 사람의 생명 건지지 못하면 그 죄값을 우리에게서 찾으신다고 그러셨어요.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될 수 있고, 여러분의 자녀가 될 수 있고, 여러분의 부모가 될 수 있고, 여러분의 직장의 동료가 될 수 있고, 그 사람의 생명의 복음 전달을 여러분에게 맡겼는데 내가 전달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전달받지 못해서 그 사람이 죄악 가운데 죽어 지옥에 빠진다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서 그 핏값을 찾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말하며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말씀은 복음을 전하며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질병이 치료받아야 됩니다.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질병이 치료받아야 돼요. 에이 목사님, 많이 들었는데요. 제가 기도했는데 안 낫던데요. 안 낫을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누구나 다 기도한다고 그 질병이 치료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치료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역사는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질병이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왜 채찍에 그 엄청난 채찍을 맞고 고통을 당하셨어요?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고 베드로전서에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냥 십자가에 달릴 수 있어요. 채찍에 맞고 안 달리는 사람이, 채찍에 안 맞고 달리는 사람도 그때 많았어요. 기록해 보면. 근데 예수님은 유난히 그 날카로운 채찍에 살이 찢기고 피가 튀는 그러한 고통을 당하셨단 말이죠. 왜요? 성경에 보니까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 즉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신 것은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다 청산하시기 위함이요, 우리의 모든 죄를 그 십자가상에서 다 갚아주시기 위함인데, 채찍에 맞아서 피를 튀기며 온몸에 살이 찢기신 것은 죄로 인하여 들어온 질병을 치료하는 주님의 은혜란 말입니다. 채찍에 한 대 맞을 때마다 우리의 소화기 질병이 치료받고, 채찍에 한 대 맞아 살이 찢어질 때마다 나의 관절의 병이 치료받고, 채찍에 한 대 맞아 내 가슴이 찢어져 나갈 때마다 내 심장병이 치료받는 이 놀라운 역사를 왜 우리가 경험하지 못해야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역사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역사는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손을 내밀어 병을 치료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능력을 받지 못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저 대청댐에 어마어마한 물이 가득히 담겨져 있어도 그 대청댐에서 우리 집까지 수도관이 연결되어 있지 아니하고, 아니 수도관이 연결되어 있어도 그 안에 스케일이 녹이 잔뜩 껴가지고 통로가 온전히 연결되지 못하면 아무리 수도관을 틀어도 수도꼭지를 열어도 그 물은 공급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주님과 가까이하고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능력이 내 안에 항상 있다면, 우리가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복음 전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병은 치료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담대하게 병을 치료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면 돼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믿는 자들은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시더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은 암병이든 연약한 것이든 못 고치는 병도 없으시며 우리의 모든 고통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세요. 여러분이 어떤 고통을 갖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세요. 한 번은 제가 집회에 갔는데 집회하고 헌금기도 축복을 하는데 병든 자에게 손 얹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하나님 성령이 저에게 말씀하셔요. 야, 이 중에 나는 병 고치는 것도 참 그런 병 고치시는 것도 처음 봤어요. 이 중에 아이가 열 살인데 초등학교 다니는데 열 살까지 오줌을 못 가리는 아이가 있다. 항상 부모의 걱정이 그 아이도 창피한 아이. 근데 그 아이가 치료받았다고 선포하라는 거예요. 참 말씀드리기도 창피하고 그것이 진짜일까 아닐까, 아니 열 살까지 오줌을 못 가리는 애가 진짜 있을까, 마음속에 갑자기 의심이 들어오지만 어떻게 해요? 저는 그냥 선포했어요. 하, 그랬더니 그 집회에 맨 앞에서 찬양을 뜨겁게 인도하던 한 여집사님이 계셨는데 그 여집사님 아이가 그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여집사님이 이번 그 부흥회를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 내 아들을 반드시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하고 뜨거운 뜨거운 마음으로 간구하면서 앞에서 팔짝팔짝 뛰면서 열정적으로 찬양을 인도했는데 그 아이를 하나님 치료하신다고 선포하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병이 치료받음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과 제가 몸이 아프면 내가 손을 얹어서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병을 치료받아야 돼요. 왜 이 병이 왔습니까? 죄 때문에 온 것입니다. 하나님 원래 우리에게 죄를, 어, 질병을 주신 적이 없으세요. 그러나 죄 때문에 이 병이 왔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죄에서 씻음받지 아니하고 항상 내 주변에 죄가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깨끗하지 않으니까 이 병이 치료받지도 못하고 그저 날마다 날마다 삶에서 죄와 싸우느라고 힘들어서 지쳐가지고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입니까? 여러분 속에 생명이 있습니까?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담대하게 손을 내밀어 병에 치료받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기사와 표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초자연적인 현상들. 예수님 물 위를 걸으시고 예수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수많은 수만 명을 먹이신 주님의 기적이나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는 기사와 표적이라고 해요. 특별히 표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으셔서 보여주신 사인들을 우리는 표적이라고 하죠. 그러나 기사와 표적이 어떤 것이든 간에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받아올 수도 없고 사람이 만들어낼 수도 없는 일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응답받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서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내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지 못해가지고 예수의 향기가 아니라 사탄의 향기를 낼 데가 없나요? 예수의 향기가 인간의 더럽고 추악한 욕망의 향기를 내뿜을 때는 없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갱신을 해야 됩니다. 이제 겨울도 지나가고 제가 아침에 출근하다 보니까 목련가지가 푸르러지고 꽃망울이 맺히기 시작하고 이제 곧 꽃이 필 것 같아요. 이제 이 겨울은 지나갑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믿음의 이 겨울잠을 이제는 깨어나셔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셔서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으로부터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어디로 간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이 치료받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기적과 표적이 날마다 나타나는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